숨 들이쉬고 내쉬고 힘 빡 주고. 제가 스쿼트를 시작해 보려 해보았지만 하반신에 힘이 부족하였습니다. 아는 트레이너분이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케겔 운동으로 하체를 단련하라 하였습니다. 자, 여기서 케겔 운동이란 천구백사십팔 년 미국의 산부인과 의사 아놀드 케겔 행님이 최초로 개발한 골반 저근 부위의 운동 방법이라 합니다. <laughs> 엉덩이 안쪽 근육을 강력하게 쪼아서 순간 힘을 빡 줘야 합니다. 효과가 발생되는 부위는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강력한 탄력감을 만들어줍니다. <laughs> 훈련을 위해 관련 자료를 찾아보니 방구를 잡을 때의 느낌과 오줌 마려울 때의 느낌을 동시에 섞어서 강한 힘을 팍 줘야 합니다. 처음엔 방구와 오줌 마려울 때의 느낌이 같은 줄 알았는데 상상해 보십시오. 둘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초보분들은 저처럼 의자에 앉아서 시작을 해보십시오. 첫 번째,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오 초간 숨을 참으면서 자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숙련된 분들은 기마 자세를 취하신 뒤 케겔 운동을 시작해 보십시오. 이렇게 십 회 한 세트씩 하루에 최소 삼 세트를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옷걸이를 준비해 주십시오. 자, 하는 방식은 기본 케겔 운동과 같습니다. 숨 들이쉬고 내쉬고 힘 빡 주고.
또 숨 들이쉬고 내쉬고. 자, 요렇게로 매트를 준비해 주십시오. 매트에 눕습니다. 자, 각도를 잘 맞추시고요. 음, 단, 항문에 상처 및 방광염이 있거나 오줌이나 대변이 마려울 때는 금지해야 합니다. 자칫 터질 수도 있습니다. 지난 영상의 조회수가 십 일 만에 구를 기록했습니다. 두 달간 조회수 구를 기록했던 첫 영상보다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 중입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행복하십시오.